이렇게 쓰는 거겠지? 만물이 하나로! 헛!
협동작전, 과거의 영광이여 다시 빛나라.
끈질기간 시끄럽군. 치! 분노의 탄식!
헛! 이렇게 쓰는 거겠지? 하! 쏟아지는 기운이여!
협동작, 강력한 벼락의 힘이여 솟아라. 징벌의 진뢰.
참는데도 하, 제가 되어라. 실력을 태워주지.
아군 퇴산! 이렇게 쓰는 거겠지? 흑! 흑! 만물이 하나로!
협동작, 번개의 극치를 보여주마.
참는데도 핫싹 다 태워버려. 어줍지 않군. 분노의 탄식!
물러나라, 사악한 기운이여! 흑! 야! 이렇게 쓰는 거겠지? 근본의 건곤! 샤!
협동작, 과거의 영광이여 다시 빛나라.
참는데도 하, 시끄럽군. 타올라!
아군 퇴산! 이렇게 쓰는 거겠지?